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번레이트라는 보드게임입니다. 자신의 회사를 운영하는 게임인데 구성품은 카드로만 되어 있어서 카드로 자신의 회사 경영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규칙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이 파랑색인 카드는 경영카드로 총 백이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이 회색인 카드는 프리랜서 카드로 총 열다섯 장이 들어있고, 뒷면이 자주색인 카드는 직원 카드로 총 사십 장이 들어있습니다. 직원의 종류는 개발팀, 영업팀, 인사팀, 그리고 재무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을 시작할 때 여기 위에 자신의 이름과 자본금을 적고 시작하는 시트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모든 구성물 소개가 끝났습니다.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팅하고 나머지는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운데에 직원 카드를 더미별로 네 더미로 나누고 개발팀, 영업팀, 인사팀, 재무팀 각각 더미를 잘 섞어서 가장 위에 있는 카드를 오픈해서 펼칩니다. 프리랜서 카드는 앞면이 보이도록 따로 배치하고 경영카드는 잘 섞어서 옆에 더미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각 플레이어들에게 경영카드 여섯 장씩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현재 사 인 플레이 기준으로 세팅을 하였고 인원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점은 없습니다. 이름을 시트지 가장 위에 적고 그 밑에 자본금 백을 적습니다. 자본금 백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 이 게임은 자본금이 점점 마이너스 되는 게임입니다. 물론 중간에 카드에 의해 플러스가 되기도 하지만 한 플레이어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회사가 영 원 밑으로 내려가 파산하게 되면은 게임이 종료되고 남아있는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제 각 플레이어들이 창업 멤버를 고용해야 합니다. 선 플레이어를 정하고 선 플레이어부터 여기에 있는 직원 카드 중에 원하는 직원 카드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이 직원 카드를 가지고 오면 자신의 앞에 직원 카드를 배치하는 공간을 따로 둡니다. 이렇게 하나를 가져갔으면 즉시 그 덱에서 하나를 오픈하고 시계 방향으로 다음 플레이어도 하나를 가져가고 또 오픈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앞에 창업 멤버 총 네 장이 될 때까지 계속 돌아가면서 카드 한 장을 가지고 옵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이 네 명의 직원을 고용했으면 모든 세팅이 끝납니다. 같은 팀에 있는 직원들은 이렇게 밑에 숫자만 보이도록 겹쳐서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겹쳐서 배치할 때 카드에 보면 가운데에 숫자가 써져 있는데 이 숫자는 이 카드의 능력입니다. 능력이 높은 카드가 가장 위에 오도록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게임을 진행할 때 가장 위에 있는 카드의 능력을 기준으로 플레이가 진행되고 이런 밑에 있는 카드들은 능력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급여는 지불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능력별로 배치를 해야 하는데 부사장 카드는 능력과 상관없이 그 부서에 가장 위에 배치를 해야 합니다. 이 부사장은 능력이 삼으로 능력도 굉장히 좋죠. 하지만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부사장이 가장 맨 위에 올라와야 되는데 능력이 영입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한 부서에 부사장이 두 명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제 번레이트 플레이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번레이트의 목표는 다른 회사들이 모두 자본금이 파산될 때까지 살아남으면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는 게임이고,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영카드에 의해서 플레이가 이루어질 겁니다. 카드를 좀 살펴보자면 업무 능력은 가운데 숫자가 써 있는데 영부터 삼까지 있습니다. 업무 능력이 높을수록 그 팀의 팀장이 되어서 가장 위에 올라오도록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부사장이라는 카드는 업무의 능력과 상관없이 가장 위에 올라오기 때문에 이걸 주의하면서 플레이해야 합니다. 직원의 급여 같은 경우는 오른쪽 밑에 써 있는데 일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원이 있습니다. 프리랜서를 고용했으면 급여는 삼 원이 됩니다. 이제 게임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 플레이어부터 차례를 진행하고 자신의 차례에 네 단계를 순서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경영카드를 사용하거나 버리기. 두 번째, 프리랜서를 계약하고 또는 해지하기. 세 번째, 급여 지급하기. 네 번째, 카드를 보충하기 단계를 차례차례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 경영카드 사용하기 또는 버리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장 중에 이번 차례에 최대 네 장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례 마지막에 카드를 보충할 때 다시 여섯 장까지 보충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영카드를 이번에 사용하고 싶지 않다면 버리기를 진행해도 되는데, 버릴 때는 버리는 더미를 따로 만들어서 총 네 장까지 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리는 것과 사용하는 것 두 가지로 나누어서 플레이를 진행해야 되고, 세 장은 사용하고 한 장은 버린다, 이렇게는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버리는 단계만 진행하고 끝낼 건지 아니면 카드를 사용하는 단계만 진행하고 끝낼 건지 정해야 합니다. 카드의 종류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카드가 있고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공격 카드가 있습니다. 일반 카드 같은 경우는 위에 이렇게 네모로 되어 있지만 공격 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카드와 공격 카드를 보면은 조건이 적혀져 있습니다. 조건은 각 부서에 있는 팀의 능력에 따라서 그 조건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투자금 유치 카드는 이십 달러를 받을 수 있는데 재무팀의 능력이 삼이어야 됩니다. 이런 카드가 내 재무팀에 있다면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겠죠. 이런 카드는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카드고 내 색깔의 능력과 상관없이 공격하고 싶은 플레이어의 카드의 능력만 살펴보면 됩니다. 공격할 때는 빨간색 숫자로 되어 있고 삼 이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노란색 영업팀의 능력이 삼 이하로 되어 있는 플레이어에게 이 쓸모없는 프로젝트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카드는 같은 쓸모없는 프로젝트지만 다른 플레이어가 능력이 일 이하일 때만 그 플레이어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플레이어에게는 이 공격을 하지 못합니다. 이 영업팀의 능력이 이이기 때문에 일 이하가 아니죠. 그래서 공격을 할 수 없고 이 플레이어나 이 플레이어 두 플레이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할 때 그 인사팀이 능력이 일 이하인 곳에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을 골라서 원하는 직원 한 명을 가지고 오는 카드입니다. 이런 카드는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할 수 있는데 그 플레이어가 부사장을 세 명을 가지고 있어야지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공격을 하면 부사장 한 명을 해고할 수 있는 카드죠. 이 카드는 공격 카드가 아닙니다. 따라서 부사장 두 명이라고 적혀져 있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각 부서 중에 두 명의 부사장이 있어야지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카드는 공격 카드와 일반 카드로 구분해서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 프리랜서 계약 해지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카드를 가지고 올 수도 있고 해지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이 공격해서 이런 쓸모없는 프로젝트를 갖고 있었을 때 이 단계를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쓸모없는 프로젝트 밑에 곱하기 몇이 되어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곱하기 사가 되어 있죠. 따라서 개발팀 카드를 총 네 장을 여기에 프로젝트에 넣어야 됩니다. 지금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 세 명의 개발팀 카드를 모두 프리랜서 카드로 채워야 됩니다. 이렇게 프리랜서 카드로 채우게 되면은 이 쓸모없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프리랜서 카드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급여가 삼이나 되기 때문에 라운드 종료할 때 이 급여만큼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내가 개발팀을 세 개 가지고 있었다면 프리랜서는 한 명만 가지고 와서 이런 식으로 쓸모없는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있다고 표시해야 되겠죠. 지금은 하나의 쓸모없는 프로젝트만 가지고 있지만 쓸모없는 프로젝트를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있다면 해당하는 그 개수만큼 개발팀을 배치하고 부족한 만큼 프리랜서를 전부 다 가지고 와야 됩니다. 개발팀과 프리랜서를 위치를 변경하는 것은 내 차례에 얼마든지 변경해도 상관없습니다. 쓸모없는 프로젝트 카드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 단계에서 경영카드를 사용할 때 이런 개발 종료 카드를 사용하면 내 회사에 있는 쓸모없는 프로젝트 하나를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없애버릴 때 불필요한 프리랜서도 다시 계약 해지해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겠죠. 쓸모없는 프로젝트 네 장이 필요한데 이렇게 프리랜서 한 명을 가지고 있다가 다음 라운드에 내가 개발팀 한 명을 고용을 했다면 이 프리랜서는 자동적으로 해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네 명의 개발팀이 여기 쓸모없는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빨간색 개발팀에서 능력이 없는 이 개발자 카드들은 모두 다 쓸모없는 프로젝트로 들어가지만 빨간색 카드 중에 잘 살펴보면은 능력이 있는 카드 같은 경우는 내 부서에 따로 배치해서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겠습니다. 개발팀에도 마찬가지로 부사장도 있고 이렇게 능력이 있는 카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능력이 있는 카드들은 쓸모없는 프로젝트를 개발하는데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곳은 무조건 개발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계, 급여를 지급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카드의 급여를 다 더해서 현재 해당하는 자본금에서 마이너스를 하면 되겠습니다. 각 부서마다 능력은 가장 위에 있는 카드만 사용하지만 여러 장의 카드를 갖고 와서 그 밑에 있는 카드들은 능력을 사용하는 데 도움은 되지 않지만 급여는 다 지불해야 됩니다. 현재 지금과 같은 경우 급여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육, 칠, 팔, 십일, 십일 원을 지급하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자본금 백에서 십일을 뺀 팔십구 자본으로 줄어들게 되겠죠. 줄어든 자본금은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단계, 카드를 보충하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보충할 때는 내 손에 있는 카드가 여섯 장이 되도록 더미에서 뽑아서 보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계 방향으로 다음 플레이어 차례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직원 카드 같은 경우는 카드에 해당하는 장수만큼 제한이 있지만 프리랜서 카드 같은 경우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부족하다면 다른 카드를 더 가지고 와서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산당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은 회사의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번 레이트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n his pocket.